어? 비누다. 비누야. <laughs> 아니, 나 진짜 비누팀 너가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야, 뀨튜브가 팀명이 꽈추맨인데 어깨 참음? 아무튼 뭐 화이팅 해라. 나 여길로 갈 거니까. 어, 뀨꽈추맨? 오케이, 뀨꽈추맨으로 가자 일단. 제가 이거 좀 이름, 이름이 별로 안 중요한 게 이유를 말씀드릴까요? 저는 액트 밀면서 제가 안 죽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죽음. 여기 너무 빡센 구간. 액트 일. 액트 일은 이게 죽을 때가 너무 많음. 아! 자, 아이디 다시 만들려고 제가 일부러 일부러 한번 죽었고요. 예. 빅맥 꽈추맨. 요거 not bad. 목표 몇 점이? 아, 저 솔직히 말해서 이 리그의 그 점수제는 진짜 일도 관심 없고 <laughs> 그냥 건틀릿 연습한다 생각하고 그냥 하려고요. 아, 오케이. 미끼 토템 못 쓰겠다 이건. 모르고 그리고 잼도 지금 안 바꾸고 갖고 아우 씨. 다시 갑니다. 포탈 안 나와서 솔직히 좀 짜증나서. 아, 건틀릿 어떻게 하냐고요? 아, 건틀릿이요? 이 리그의 그 점수제는 진짜 일도 관심 없고 <laughs> 그냥 건틀릿 연습한다 생각하고 그냥 하려고요. 진지하게 한다. 야, 로아야 제발. 제발! 아, 나 점점 못해지고 있는데요? 아니, 건틀릿이란 마인드. 꽈추맨. 건틀릿이란 마인드로 가자. 미션 뭐죠? 액트 일은 깨겠지. 아, 바로 수락이지. 잠깐만, 근데 시간 제한 이십 분이요? 그거는 나 못할 것 같은데? <laughs> 아, 가능하지. 아, 근데 저거 뭐 걸리면 또 이상하게 죽을 것 같은데? 왜 노래 고콜임?
아니 <laughs> 이거 왜 죽어요 이거 진짜로? 아니 제 여-, 액트를 지금 이거보다 더 어려운 리그에서 세 번을 연습했거든요? 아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죽은 적이 없는데 저기서? 억까 억까 꽈추맨. 오! 드디어 클리어! 오! 아 잠깐만, 화장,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 아 죽지 않습니다 머베일에서. 아 거미는 아니 피통 막 초반에 피통 육백오십 이렇게 맞추기도 힘들잖아요 사실. 제가 맞추고 간 적이 한 번 있거든요. 아! 아 나 미친놈인가? 아 짜증나. 아 거미한테는 또 안 죽었네요. 예, 이거 시폭맨, 자폭맨이요? 얘한테 한번 죽어봤거든요 옛날에. 언제 죽었냐면은 한 이 년 전? 이 년 전에 죽어보고 안 죽은 것 같은데? 얘한테 죽은 건? 여기서 진짜 프로라면 아무런 그 멘탈의 그 상처 없이. 뭐야 이거? <laughs> 아, 술 마시러 갈까? 진짜 막트다. 안되겠다. 이거, 이거 죽으면 바로 때려침. 여기는 대충. 오우씨. 아! <laughs> 액트를 깨는 게 이게 되나?
그냥 끝나버렸죠. 한 대도 못 때리죠. 아무것도 못하죠.
못하죠. 음악 하시는 분인 듯? 아니. <laughs> 진짜 찐막. 저 되게 정신없는 사람 같죠?
참고로 이 스트리머는 건틀릿 우승 후 프로 제의가 들어오면 어떻게 할지 진짜로 고민했다.
조용히 해. 부끄럽잖아. 부끄럽잖아요. 그런 거 하지 마.
요, 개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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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개 못해, 요, 요, 개, 개, 개 못해, 요, 개 못, 요, 요, 요.
와 진짜 정신 나가겠네. 여기도 은근히 딱 죽기 좋더라. 여기 그거 뭐지? 개인 있으면 진짜 개어렵더라. 완-, 말도 안 되게.
아니, 아, 제가 그 다른 게 아니고 네, 서리점멸 딱 눌렀잖아요. 방금 죽음 보신 분 계신가? 누른 순간 아, 나, 어, 뭐, 뭐 하지? 왜 서리점멸을 왜, 왜 절로 그냥 여기로 궤도를 했을까 내가? 빨리 그 설명 이해 좀 시켜줘요 날. 이런 거 하나하나에 근데 기분 나빠하면 끝 없어 이 게임.
안녕하세요. 닥터유 유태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내가 어렵게 사는 진짜 이유입니다.
기다려봐.
내가 어렵게 사는 진짜 이유.
아니 씨, 개, 개쓰레기 게임인가 이거? <laughs> 와, 근데 진짜 별걸 다 죽는다. 그쵸?
안녕하세요. 닥터유 유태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탓의 숨은 원인은 능력 부족입니다. 탓, 아, 탓이라는 것은 아, 누구 때문에 아니면 무엇 때문에.
아, 화랑님 감사합니다.
쓰러진 유배자에게서 북쪽에 초소가 있다는 말을 듣고.
일부러 안 죽는데 지금 액트 일에서 제가 뭐 한 여덟 번씩 죽겠어요?
님 일부러 죽는 거 좀 티났음.
네, 그쵸? 제가 볼 때도 이제, 이제 좀 지겨워. 일부러 죽는 거? 드디어 좀 제가 배드라는 단어를 한번 써볼게요. 조금 배드. 아, 근데 약간 머리가 아픈데요? 진짜 핑계, <laughs> 핑계가 아니고 살짝 머리 아프다.
안녕하세요. 닥터유 유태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편두통 완치입니다.
오늘
편두통.
아, 아직 죽을 때가 남아있었지. 맞아, 그래. 그 번개와 살맨한테도 한번 죽어봐야죠. 아, 오늘 얘한테 또 처음 죽어보네. 아, 아, 어, 아, 아, 어.
와, 진짜 게임 못한다.
하겠지.
이걸 듣고 그냥 넘어가는 사람은 없겠지만 이들에게는 절대 피할 수 없는 특징들이 있었는데.
아니, 이게 이렇게 쉬운데, 어? 자, 드디어, 어, 드디어 왔다. 후. 아우, 액트 일 축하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예. 아, 거의 뭐 우버보스 잡은 급인데 거의? 액트 일 완전 정보. 예, 제가 그 액트 일에서 모든 죽는 곳을 다 보여드렸다고 생각합니다. 일부러 보여드린 거 아시죠? 네, 저는 일단 오늘 갈 거고요. 아마 내일 올 것 같은데.